산책을 나갑니다. 오늘 날씨가 좀 많이 풀린 것 같아요. 어제 엄청 추웠는데 <clears throat> 조금 풀린 것 같습니다. 여기 이따가 오면은 애들이 여기서 훈련을 하고 있겠죠. 저는 오늘 저기 3단지 <clears throat> 3단지 뒤에 있는 그 뒷동산이 있어요. 그쪽으로 넘어갈 계획입니다. 막 뛰고 그럴 거예요. 육교를 넘어서 연휴의 둘째 날인데, 보통은 뭐 어디 이렇게 여행을 갔었을 것인데 이렇게 동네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저기가 여기는 무슨 공사를 시작하려고 지금 막 자재도 갖다 놓고 뭘 막 싸놨습니다. 땅도 막 파놓고. 지금 제가 갈 방향은 이 빌라들, 이거 최근에 지은 빌라들인데요. 이쪽 뒤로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 동네에 이런 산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죠. 이렇게 뭐가 들어설까요? 빌라? 모르겠습니다. 여기 이제 산길 입구가 보입니다.
3단지 내려가는 계단이고, 3단지입니다. 이렇게 쭉 동네에 이런 이게 산책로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죠. 저는 굉장히 행복합니다. 이 동네에 이런 데가 있어갖고. 야, 여기 아까 그 길로 쭉 내려오면 지금 이런 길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가 국제고등학교입니다. 국제고등학교. 일반고로 전환된다는 그런 학교입니다. 일반고로 전환되면은 요 동네 고등학생들이 이제 일로 학교를 배정받겠죠? 아, 보십시오. 이 운동장이 끝내줍니다. 끝내주죠? 야, 저기 저 애들이 저기서 뛰어놀면은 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지금 안타깝게 뛰어놀고 있지 못합니다. 저는 여기 이제 3단지 여기 공원에서 나오는 단지, 여기 지금 여기 국제고등학교하고 여기 1단지 사이에 여기 그 넓은 땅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뭐 여기 오피스텔이 여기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예, 뭔가 지어야 되겠죠? 저렇게 오피스텔 신축 공사 예정 간판이 보입니다. 예. 저는 다시 1단지로 뛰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저기 어치미 공원으로 올라가 볼까 합니다. 가시죠.
네. 어치미 공원 입구입니다. 여기도 맞은편에는 이렇게 빈 터가 많습니다. 공원에 이렇게 뭐 의자들이 이렇게 있네요. 이 창이 여기가 봄 되면은 여기 멋있습니다. 1단지 앞에 어치미 공원. 네. 여기가 이제 1단지에서 저기가 3단지고, 네. 여기가 이제 2단지 넘어가는 방향. 어제는 절로 갔으니까 오늘은 이 길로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1단지. 이렇게. 저기 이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조깅입니다. 여긴 3단지 커뮤니티 센터. 여기는 3단지 커뮤니티 센터입니다. 아, 코로나로 커뮤니티 센터도 조용하네요. 3단지에서 4단지로 넘어가는 구름다리입니다. 중간중간에 영상도 찍고 뜀뛰기도 하고 숨이 찹니다. 걸어갈 때는 촬영하고. 저쪽은 이제 5단지, 이쪽으로 이제 중앙공원이 있고, 저기 2단지, 1단지, 여기가 3단지, 그리고 4단지, 저쪽 5단지. 예. 저 뒤 맨 끝에 저기 자이 2차. 예. 여길 넘어가면 이제 4단지 건너서 중앙공원이 나옵니다. 아, 거기까지 계속 뛰겠습니다. 네. 애들의 훈련을 거쳐서 이제 5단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아저씨 맨날 뜁니다. 아, 진짜 정말 잘 뜁니다. 부럽습니다. 저도 뛰어보겠습니다. 아, 중앙공원 역시 뛰는 사람들은 매일 뛰어요. 저는 이제 더 이상 뛸 수가 없으니까 5단지입니다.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왜 이렇게 일찍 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